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가수 티아라의 지연과 야구선수 황재균이 십 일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거행하며 백년 가약을 맺었습니다. 이 결혼식에 뜻밖의 방탄소년단 진이 참석해 신나게 결혼식을 즐기며 두 사람을 축하해주기도 했는데요. 하객석 일 열에서 두 사람의 모습을 지켜보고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기도 하고 퇴장하는 신랑 신부에게 직접 꽃잎을 뿌려주며 축하해 주었습니다.
아, 뒷모습도 미남인 올렌치니 촬영하는 것 좀 봐. 여기 함께 춤추는 뒷모습의 아가씨는 아이유 같은데?
지연의 오랜 절친인 아이유도 이날 하객으로 참석해 블루밍을 축가로 불러주었습니다. 이날 축하 하객으로 온 스타들이 쟁쟁한 월드스타들이 많았는데요. 메이저리거 류현진도 이날 하객으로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
What you gonna do? I don't wanna be the one who just keeps.
에프티 아일랜드 이홍기도 축가를 불러주었고 상당히 다채로운 볼거리가 많은 결혼식이었습니다.
십삼 층 저 안 보여요. 어떻게 해야 돼? 근데 여기 진짜 불이 너무 밝아서.
특히 방탄소년단 진은 황재균의 지인으로 참석한 것으로 알려져 의외의 깜짝 인맥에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. 그 밖에도 전현무, 박나래, 기안 팔십사, 이시언 등도 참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지연과 황재균은 지난 이월 에스엔에스 자필 연애 소식과 함께 결혼을 발표했고 이른 결혼 약속과 함께 일 년여 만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됐습니다. 지연 황재균 커플 결혼 정말 축하합니다.